성주. 대종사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다면 영가를 위해 성주 법문을 내리지 않으셨을까 싶어서 오늘은 성주 법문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천영지 영보장생이라. 하늘과 땅도 영원하듯이 우리의 영혼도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나 범부 중생은 영원한 자기의 영혼이 윤회하면서 살고 불보살들은 그 영혼이 해탈자자하면서 영생을 사는 것이 차이입니다. 부처님의 안목을 터득해서 영생을 불사와 복전과 지혜의 길로 가는 사람도 있고 영생은 진로에 묻혀서 윤회의 길과 고통의 길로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만세멸도 상동로라. 만세멸도 공부를 많이 해서 그 하나의 자리가 홀로 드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삼세제불이 주고받는 불조 정전의 시민 자리를 깨달아 항상 그 마음 자리를 떠나지 않도록 쉼없이 정성 들여야 합니다. 그 자리를 오매불망 챙기고 또 챙겨서 한량없이 광대하게 하고 그것이 한량없이 커져서 상동로가 되는 것입니다. 집착하지 않고 경계에 물들지 않고 생각을 쉬면 그 자리가 바로 상동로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많이 보림 함축하면 나중에 그 자리가 홀로 드러나 상동로가 됩니다. 드러났다고 할 것도 없고 없다고 할 수도 없는 그 마음입니다. 이 자리가 선의 궁극처이고 공부의 구경처입니다. 상동로가 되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생사에 자유할 수 없고 순역 경계를 이겨낼 수도 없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그 자리를 잘 지키고 함축하는 사람은 석벽의 외면이 되고 철주의 중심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거래각도 무궁화라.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늘 거래합니다. 주고받고 또 왔다 갑니다. 천지와 거래를 할 때 천지에 나쁜 일을 하면 천벌이 내릴 것이고 좋은 일을 하면 천지가 나와 우애할 것입니다.
너와 내가 가장 가깝게 주고받는 거래를 하고 우리는 교단과 거래를 합니다. 거래를 할 때 도가 있는데 그 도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 도는 인과의 법칙입니다. 주면 오고 받았으면 줘야 합니다. 거래를 잘하면 그 사람에게는 언제든지 부와 명예와 권리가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거래를 잘못하는 사람은 주는 것은 조금 주면서도 받는 것은 많이 받으려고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주면서 괴로워집니다. 받았으면 이자를 쳐서 주어야 마땅한데 깎아서 주려고 합니다. 그러니 거래를 잘못하는 것입니다. 부처님들은 인과를 깨달아서 인과를 믿고 인과대로 잘 살고 인과를 활용합니다. 우리는 원불교에 입문하여 법문을 많이 듣게 되면 인과가 있다는 것을 믿고 인과를 조심하면서 삽니다. 공부를 하면 인과를 깨닫고 체험하게 되면 인과대로 살고 부처님들은 인과를 능숙하게 활용하는 경지가 됩니다. 부처님들은 한량없이 주고만 사시기 때문에 받고만 사시고 범부 중생은 조금 주고 많이 달라고 하며 받고서는 또 안 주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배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처님들은 일은 많이 하시고 나는 한 일이 없다고 하십니다. 빚을 갚았지요. 보은하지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래 각도 무궁화라. 다시 말해서 시들지 않는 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역경을 당하면 마음이 시들어서 나팔꽃이 되고 공부를 많이 해서 인과를 활용하면 무궁화 꽃을 피우는 것과 같습니다. 무궁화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서원해야 합니다. 보보일체 대성경이라. 상동로가 되고 무궁화가 된다면 그분의 걸음걸음마다 행동마다 대성자의 발자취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이 성주 법문처럼 불생불멸, 인과보응의 이치를 함축한 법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함께하신 모든 분도 수행족공에서 그 자리가 홀로 드러나도록 얼마나 애를 쓰는가. 거래할 때 항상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시드는 나팔꽃처럼 금방 변하고 사는가. 아니면 무궁화처럼 시들지 않는 꽃을 피우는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들으신 법문 마음에 새기며 잠시 묵상합니다.